최근 테슬라 주가 변동성으로 인해 힘드시진 않으신가요? 작년 연말 분명 사백칠십 달러 돌파하여 주가도 화성으로 올라가는 줄 알았는데 올해 일월부터 끊임없이 추락해서 테슬라 도대체 무슨 일인가요? 항간에는 머스크의 정치 행보 때문이다, 정치에 집중하다 보니까 경영에 소홀해져서 이렇다, 이런 말이 많지만 저는 그것보다도 더 크게 작용되는 게 있다고 봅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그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기나긴 박스권 행보를 멈추고 테슬라가 그동안 상승할 수 있었던 배경은 바로 트럼프입니다. 작년 대통령 선거 때 공개 지지와 함께 이천오백억을 트럼프 선거운동을 위해 썼죠. 그리고 십일월 사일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자마자 무려 한 달 만에 이백오십 달러에서 사백칠십삼 달러까지 올랐습니다. 이때 오백 달러를 찍고 천슬락 다시 가보자고 외치는 분위기였는데 떨어졌습니다. 테슬라의 주가 하락의 이유는 크게 세 가지, 키워드 세 가지로 정리가 되는데 실적과 관세, 금리입니다. 그럼 첫 번째 부분 실적을 한번 보겠습니다. 저번 달에 나온 실적을 보면은 주당 순이익인 이피에스 부분도 기대치 이하였고 매출도 기대치 이하였습니다. 전체적으로 봐도 작년에 비해서 매출이 크게 성장하지 못했다는 건데요. 여기에 테슬라 전기차 인도량까지 줄어버리니까 주가의 힘을 못 받습니다. 자, 두 번째는 관세입니다. 관세 부분은 트럼프가 관세 전쟁을 예고했죠. 중국산, 캐나다산, 멕시코 등 관세를 추가적으로 십 퍼센트 매기겠다, 보편적 관세를 시행하겠다 등 많이 시끄럽습니다. 지금 이렇게 관세 전쟁을 하게 되면 다른 나라들도 똑같이 미국산의 관세를 더 매겨서 결국 보복 관세를 하죠. 보복 관세. 너희도 매겼으니까 우리도 매길래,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테슬라 같은 경우엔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수출해가지고 팔아먹어야 되는데 판매량이 오히려 줄어들 수도 있겠죠. 관세가 더 붙어서 판매해야 되니까 가격도 더 비싸질 거고 사람들이 지금 사기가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 세계 경제가 지금 좋은 상태가 아니잖아요. 경기가 안 좋을 때는 자동차와 같은 임의 소비재를 다루는 기업들의 주가가 힘들 수가 있습니다. 덧붙여서 모든 철강, 알루미늄 제품에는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더 부과하겠다 하면서 자동차 생산 비용이 올라갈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우려에 테슬라 주가에 부담을 주고 있는 실정이기도 하죠. 마지막 부분은 금리입니다. 지금 트럼프가 원하는 게 약달러와 금리 인하죠. 자, 금리 인하를 하면 자연스럽게 약달러로 가는 단계입니다. 이게 바로 트럼프의 큰 그림인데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 기업들도 국민들도 좋습니다. 왜? 매달 나가야 되는 이자가 줄어드니까 숨통이 좀 트이는 거죠.
그러면은 기업은 매달 나가는 이자가 조금 줄어드니까 개발 비용이나 광고 마케팅 비용이나 이렇게 기업이 성장할 수 있는 돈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금리 인하를 통해 단계적으로 약달러로 되는데 이는 미국 수출 기업에게는 호재죠. 달러가 약해져야 미국산 제품의 가격이 낮아지기 때문이죠. 그러면 수출 경쟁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씨피아이 발표를 보면 금리 인하는커녕 지금 동결해. 아니야, 인상을 해야 돼. 물가가 다시 올라가고 있어. 이런 두려움 때문에 변동성이 굉장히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금리 인하를 하기가 매우 부담스럽습니다. 여기에 실업률도 보면은 실업률이 완전 고용 수준으로 지금 좋죠. 고용이 탄탄하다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미국 상황이 소비도 탄탄해, 고용도 탄탄해. 금리 인하를 할 필요가 과연 있느냐? 실적이 먼저 좋아져야 됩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기대치 이하였죠. 근데 전기차 가격도 내리고 있고 가격 전가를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건 뭐 트럼프 탓도 아니고 일론 머스크가 얼만큼 이걸 잘 이겨내고 실적을 잘 뽑아주느냐에 달려있다고 봅니다. 반면에 관세랑 금리 부분, 실적은 일론 머스크, 관세랑 금리는 트럼프죠. 관세와 금리는 트럼프의 몫인 겁니다. 앞으로 관세 전쟁을 더 거세질 거라고 보는데 테슬라뿐만 아니라 미국 수출 기업에도 이거는 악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굉장히 힘들 수 있겠죠. 결국 트럼프 일기 때처럼 관세 전쟁에서 미국이 승리를 할 확률이 매우 높겠지만 지금 우리는 현재 관세 전쟁과 금리 추이를 지켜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마냥 테슬라만의 문제는 아니거든요. 미국 전체 주식시장 전망으로 봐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트럼프, 일론 머스크 본인들이 하고자 하는 걸 이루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테슬라의 주가 변동성은 즐기되 오늘 언급된 핵심 키워드 세 개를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기차 인도량은 점차 증가되고 가격 증가를 잘 하면서 실적과 매출이 잘 성장하고 있는가, 관세 전쟁은 끝날 기미가 보이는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금리 인하 기조는 유지되고 있는가. 금리 인하가 되면 혜택을 보는 게 테슬라도 있겠지만 헬스케어 쪽도 상당히 호재가 될 수 있는데 헬스케어 관련된 영상도 함께 보시면 투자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